안녕하세요, 준의서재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플라톤의 향연을 보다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이야기들을 소개합니다. 향연이 고대 그리스 남성들의 독특한 음주 문화라는 걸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지난 영상에서 안내해드린 대로 오늘은 향연의 대화 주제였던 에로스, 즉 사랑에 대한 이야기 중에서 가장 흥미롭고 인상적인 부분을 하나 뽑았습니다. 이날 향연의 참석자들은 모두 전날의 과음으로 인한 숙취 때문에 술보다는 사랑의 신 에로스를 찬양하는 연설을 하기로 합니다. 이 중에서 희극작가 아리스토파네스는 환상적인 신화를 통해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해야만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아리스토파네스의 연설은 향연에서 가장 흥미롭고 예술적 가치가 높은 대목이죠. 아리스토파네스에 따르면 아주 오래전 인간은 세 가지의 성이 존재했다고 합니다. 즉, 남성, 여성, 그 외에도 남성과 여성이 한 몸에 붙어있는 남녀 춘희가 있었죠. 그런데 당시의 인간들은 아주 특이한 신체 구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세 종류의 성을 가진 인간 모두 등과 옆구리가 붙은 채로 네 개의 팔과 다리를 하고 두 개의 얼굴은 반대쪽을 향해 나 있었죠. 당연히 생식기도 각각 두 개씩이었고요. 이들의 몸은 전반적으로 원통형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동할 때에는 똑바로 서서 걸을 수도 있었지만 달릴 때에는 8개의 팔과 다리를 이용해서 빙글빙글 굴러갈 수도 있었죠. 당시의 인류는 힘과 능력이 월등히 뛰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교만에 빠져 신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에 격분한 제우스가 인간들을 벌하고 싶었지만 그들이 바치는 숭배와 제사 때문에 완전히 멸망시킬 수는 없었죠. 결국 제우스는 인간을 반으로 갈라놓음으로써 그들의 힘을 약화시키기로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경거망동한다면 또다시 반으로 잘라 외다리로 걸어다니게 해줄 거라고 경고하죠. 제우스에게는 이 작업이 마치 머리카락으로 계란을 자르듯 아주 쉬웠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제우스는 아폴론을 시켜 잘려나간 인간들의 목과 얼굴을 반대쪽으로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끈으로 주머니를 조이듯 모든 살가죽을 끌어당겨 한 곳에 꽉 묶어둡니다. 이 쭈글쭈글한 매듭이 바로 인간의 배꼽이죠. 다시 말해 신은 인간의 몸에 배꼽이라는 흔적을 남겨 과거에 그들이 저질렀던 죄를 평생 기억하게끔 한 것이죠.
결국 원래 하나였던 본성이 둘로 갈라지게 되면서 반쪽이 되어버린 인간들은 나머지 반쪽을 그리워하면서 끊임없이 누군가를 만나 사랑하고 연애하게 된 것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인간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누군가를 부둥켜 안고 한 몸이 되려고만 했습니다. 그러자 제우스는 인간들을 불쌍히 여겨 그들의 생식기를 앞쪽으로 옮겨줍니다. 그리하여 이들이 결합을 통해 자식을 낳을 수 있게끔 해줌으로써 행복을 느끼게 해준 것이죠. 이전까지는 생식기가 바깥쪽에 있었기 때문에 땅속에 생식기를 묻어 출산을 했었다고 설명합니다. 이렇게 하여 인간은 두 사람의 결합을 통해 한 생명의 탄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잠깐이나마 서로 사랑하고 연애할 때의 즐거움을 경험함으로써 일상의 피로와 고통을 잊게 된 것이죠. 이처럼 아리스토파네스의 연설에 따르면 우리는 모두 본래 한 몸이었던 상태에서 둘로 갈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상처를 치유함으로써 인간의 본성을 회복하게 되죠. 흔히 우리가 연인이나 배우자를 두고 반쪽이라는 표현을 하는 이유를 이 이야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플라톤의 향연에는 아리스토파네스의 연설 말고도 다른 참석자들의 흥미로운 사랑 이야기가 여럿 소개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세요.
구독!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 콘텐츠가 만족스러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